땅굴인가? 오씨, 뭐야 이거. 우와, 오, 무서워 씨. 우와. 와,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생겼냐. 와, 저기 다 파여있는 거 봐. 중간중간에. 옛날에 이걸 어떻게 했지? 와, 미쳤네. 야, 어우, 그나저나, 어우 씨, 사고 난 거 같네. 와. 우와. 우와. 뭐지? 오. 아, 이렇게 나갈 수 있구나. 시원하다, 여기. 우와. 와, 경이롭다, 경이로워. 와, 자연이 진짜 미쳤네. 와, 신기해. 씨. 내가 뭐 국어 국문학과 나왔으면 되게 표현력이 어썸할 텐데 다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파져 있어 보면은. 와, 야, 와, 이거 뭐냐 이거. 와, 이거를 사름 갖고 올라갔나? 와, 와, 씨. 진짜 잘 왔다 여기. 잠깐만, 나도 사람인지라 셀카 남기고 남기고 멋진 척. 응? 호이 할자 호이자 호자. 오, 조심해. 우후 우샤 우샤. 너무 좋은데? 땅굴인가? 아, 여기 동물들이 이렇게 사는구나. 오씨, 뭐야 이거. 우와, 미쳤네. 와, 와, 무서워, 씨. 무섭다. 와, 이렇게 딱 쭉 이어져 있구나. 바람이 쭉 불고. 와, 씨. 지하도시 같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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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를 붙였는데도 잘 안 보여. 좀 들어가기에는 좀 위험한 것 같고. 진짜 이게 이 맛에 다들 열심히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서 가고 싶은 곳 가보고 정말 다 즐겨다 그러고 늙어야지. 진짜 여기는 화성 같다. 그냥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오면 얼마나 좋을까. 자, 커플들도 있고 희한하게 생겼네. 좋다. 아, 여기서 많이 찍는구나 이렇게. 아, 오케이. 뭐 촬영한다는 것 같은데. 덥기도 덥고 장소도 핫하고. 아, 다 틀리게 생겼네. 아, 미쳤네. 우와, 와, 방이네 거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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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약간 복층 구조인데? 옛날이지만. 와, 씨. 아, 어디 가나 찌린내가 나네. 오씨.
Hello. Hello.
Merhaba.
아, 재밌다. 여기는 무조건 터키 오면 와야 돼. 지부토하면 더 좋고. 약간 어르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젊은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해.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노래 빵빵빵빵 틀어주고. 너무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운데 좋아. 아이고 씨, 자빠질 뻔했네. 와. 와, 예술이다. 미쳤다. 꼭 와봐야 돼. 이 맛이죠. 여행. 예. 맛은 미지꾸리에 약간 체리 시럽 물에 탄 맛. 아, 근데 경강이 죽이잖아. 좋다. 좋다.